제5장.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우리 사랑하는 브릿지 가족 여러분, 11월 28일 Thanksgiving Day를 맞이하여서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허락하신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주님의 마음을 깨닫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들을 다시 한번 되새겨 보면서 주신 그 감사의 고백들을 여러분 가정과 또 여러분 지인들과 함께 나누면서 오늘 하루 하나님을 더 높여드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전에 어느 한 기사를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기사의 내용이 뭐냐면 어느 한 어부가 바닷가에서 낚시를 하다가 가재를 잡은 겁니다. 그런데 가재를 잡았는데 이 가재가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 가재였다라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파란색 가재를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파란색 가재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렇게 수족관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어시장 같은 데 보면 이게 가재들이 있는데 거의 다 빨간색이잖아요. 그런데 이 기사에 보니까 이 어부가 파란색 가재를 잡고 나서 뭐라고 이거를 해석하게 되냐면, 앞으로 내 인생에 좋은 일들이 펼쳐질 것이다 라고 하는 길조로, 행운의 일로 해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그 기사 밑에 보면은 생태학자가 이 파란색 가재에 대해서 이렇게 글을 써놓은 게 있어요. 어떤 내용이냐면 생태학자에 따르면은 이렇게 파란색 가재가 있는 것은 사실 희귀한 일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잘 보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바다에 있어서 파란색은요, 천적들에게 있어서 굉장히 치명적인 색깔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파란색의 어떤 색깔을 내가 가지고 있으면 천적들에게 먹여 잡힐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절체절명의 위기의 색이 파란색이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가재가 파란색도 나오고 빨간색도 나오는데 파란색의 색깔을 가지고 태어난 가재들은 그냥 뭐 얼마 되지 않아서 천적들에게 다 먹혀서 죽기 때문에 우리의 눈에 쉽게 보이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가 태어났는데 가재인데 빨간색 가재가 아니라 파란색 가재로 태어났다. 여러분, 그것은 그 가재 입장에서는요, 해달별이 떨어질 만큼 엄청난 재앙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슬픈 사건이고 그렇게 슬픈 일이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파란색 가재를 잡았던 사람은 아, 이건 진짜 행운이다, 이렇게 해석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맞닥뜨렸던 그런 많은 사건들을 늘 긍정적으로만 해석하는 것은 사실은 그것도 좋은 방법은 아니고요. 또 반대로 늘 비관적이고 부정적으로만 해석하는 것도 사실 좋은 것이 아닙니다. 따라서 우리 인생 가운데 펼쳐지고 맞닥뜨린 여러 가지 사건들을 해석할 때 가장 건강하고 좋은 것은 정말로 객관적으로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게 뭡니까? 내게 닥친 이 일이 정말 나에게 복일까? 아니면 정말 이것이 저주일까? 이걸 올바르게 해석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고 어렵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느 한 마을에 어느 한 집안에 말이 있었는데요. 이 말이 어느 날 갑자기 우리를 뛰어넘어서 도망가 버린 겁니다. 그때 당시에 말은 그 집안의 큰 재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말이 도망갔으니 얼마나 큰일 날 일입니까? 얼마나 걱정된 일입니까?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와서 그 주인에게 하는 이야기가, 아유, 당신의 말이 도망갔으니 얼마나 마음이 더 아프고 힘들겠습니까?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 말이 도망간 거 이거 망한 사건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주인이 하는 얘기가, 아, 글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에 이 집을 나갔던 말이 뭐 연애를 했는지 이 암말과 함께 새끼 말까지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집을 나갈 때는 한 마리만 나갔는데 돌아올 때는 세 마리가 돼서 돌아온 겁니다. 이걸 보더니 주변에 있었던 마을 사람들이 주인에게 찾아가서 하는 이야기가, 아이고, 당신 복 받았다고 처음에는 말이 나갔을 때 힘들었는데 이렇게 말이 세 마리나 끌고 들어오니까 얼마나 집안의 경사가 아니냐, 너무나 부럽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니까 이 주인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글쎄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말 중에 새끼 말을 데리고 왔는데 이 새끼 말이 얼마나 귀엽고 좋았는지 그 집주인의 아들이 이 새끼 말을 타고 재밌게 놀다가 그만 떨어져서 다리를 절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다리를 절게 되어서 이제 불구가 되고 장애를 안게 되었죠. 그랬더니 주변에 있었던 마을 사람들이 찾아와서 그 주인에게, 아이고, 어떡합니까? 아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이렇게 말에서 떨어져서 불구가 되었으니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집주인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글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마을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 이 사람은 아들에게 관심도 없는가 뭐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후에 갑자기 전쟁이 펼쳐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징집 대상자로 건장한 청년들을 이제는 군인으로 끌고 가게 되는데 이 마을도 동일하게 모든 건장한 자녀들이 다 군대로 끌려갔는데 합법적으로 군대에 끌려가지 않는 한 사람, 바로 이 장애를 갖고 있었던 아들이었죠. 여러분, 말이 집을 나간 사건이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사랑하는 아들이 장애를 입은 것이 복입니까? 저주입니까? 이게 객관적으로 해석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통상 살아오다 보면, 제가 목회를 하다 보면 그러한 자녀들을 종종 볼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 따라서 어릴 때 이제 이민을 왔는데, 여러분 이민을 온 그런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부모님이 two job, three job 뛰면서 정말 자녀들 교육을 위해 진짜 삶의 전쟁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자녀들 돌볼 겨를도 없고 눈코 뜰 새 없이 열심히 나가서 일하고 돈 버느라고 정말로 우리 부모님들이 일생을 진짜 이 미국 생활하면서 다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자녀들이 일찍 철이 든 자녀들이 있어요. 그래서 부모님의 고통과 아픔을 어린 나이에도 정말로 헤아려 드리고, 그리고 일찍 철이 들어서 부모님의 힘듦을 서로 나누어 지고 살아갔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들의 입장에서는 그런 어린 아이들, 어린 나이에 너무나 일찍 철이 들은 아이들을 보면서 어떻게 해석을 하냐면, 아이고 우리 아이는요 정말로 부모의 힘듦과 어려움도 다 이해해주고 집에 오면은 빨래도 해놓고 밥도 다 해놓고 청소도 다 해놓고 부모가 해야 될 것들을 우리 자녀들이 어린 나이 때부터 열심히 해줘서 우리 아이들은 너무나 철이 들어서 너무나 좋고 그리고 정말로 성숙한 아이입니다. 막 그렇게 자랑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런 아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자라고 이제는 성인이 되어 가면서 자기의 주장이 확실히 견고해지고 이제는 부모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의견 차이가 생기면서 점점 점점 부모님에게 하지 못했던 말들을 털어놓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서 부모의 품을 떠나기도 하고 부모와 사이가 안 좋아지는 경향도 없잖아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지랄 발산 총량의 법칙이 있다고 그래요. 저도 처음 알았는데요. 지랄 발산 총량의 법칙. 이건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자라오면서 그때그때 내 안에 있는 여러 가지 이 답답한 것들을 쏟아낼 수 있는 어떤 그러한 시간들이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아, 우리 아이는 어릴 때부터 철이 들었어요. 정말로 우리 아이들은요, 보통 아이들과는 달리 이렇게 생각이 깊어요. 라고 하는 그 아이들은 사실 그 어릴 때 정말로 자신의 마음속에 있는 답답함들을 토로하고 쏟아낼 수 있는 그 시간과 여건이 그 아이들에게는 아직 허락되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거를 꽉꽉 누르고 욕구를 누르면서 지내왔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을 보면서 부모님들이 오히려 위로해주고 그것을 발산할 수 있는 기회와 장을 열어줬어야만 하는데 오히려 그런 아이들을 자랑하고 다녔으니까 해석이 잘못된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사춘기를 경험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춘기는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랄 발산 총량의 법칙에 따라서 그 나이에 자신들이 갖고 있는 생각과 답답함들을 정말로 쏟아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 때문에 그걸 여러분들이 잘 관리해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춘기는요, 늦게 오면 올수록 이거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는 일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50대, 60대에 사춘기가 왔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감당하겠느냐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춘기는요, 빠르면 빠를수록 좋은 겁니다. 그리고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는 다시 본래의 상황으로 돌아와서 훨씬 더 부모님을 잘 이해하고 그리고 함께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자녀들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 자녀들 가운데에 이런 사춘기를 지나고 있는 자녀들이 있다면 여러분 그 자녀들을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그 속에 있는 답답함들 그리고 내가 말하고 싶은 그런 욕구들 말할 수 있는 장을 여러분들이 부모로서 잘 열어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보통 결혼을 하고 난 이후에 어떤 사람들은 아, 나 결혼 잘못했어. 나 결혼 잘못했어. 여러분, 결혼을 잘못했다라고 하는 그 의미가 뭘까요? 그 말은 다른 의미가 아니라 내가 믿고 바라보았던 결혼 대상자에 대한 해석이 잘못됐다는 이야기 아닙니까? 진짜 나쁜 사람인데 내가 좋은 사람으로 해석한 거예요. 반대로 진짜 좋은 사람인데 내가 나쁜 사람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해석이 안 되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때로는 눈물을 흘리고 삶이 힘들고 곤고하다라고 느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맞닥뜨린 인생의 사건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인생의 어떠한 기술로 해석이 안 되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해석이 되는 사건이잖아요. 그러면 괜찮아요. 그러면 이겨낼 수 있어요. 살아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1절부터 7절까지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사도 요한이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제 성령의 감동으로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쭉 보는데, 자, 5장 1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는 겁니다. 자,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는데 안팎으로 가득하게 빼곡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그게 일곱 인으로 다 봉해졌어요. 그러니까 아직 그를 열지 않은 상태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한계시록 4장에서도 보았지만 여러분, 이 두루마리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이 뭡니까? 앞으로 마땅히 일어날 일들이에요. 어떤 일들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죄인들은 심판을 받고 그리고 결국 그 심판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름답게 펼쳐지게 될 것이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니까 죄인인 우리가 심판받아야 되는데 그 심판의 길에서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의 은혜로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지는 바로 그 사건이 쭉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그 두루마리 안에는 심판에서 구원으로 우리를 옮겨주시는 가운데에 우리 택자들에게 일어나는 반드시 고난과 징계를 통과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거는요, 하나님이 구원받기로 작정하신 그 택자들에게는 반드시 일어나는 일입니다. 시간 관계상이고 언제 어떻게 일어나냐의 문제지 반드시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 가운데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과 징계를 통해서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깨닫게 되어지는 이 과정은 앞으로 반드시 경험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른손에 있는 두루마리, 이 안팎에 가득 써 있고 일곱인으로 봉해진 이 두루마리를 보면서 오늘 사도 요한이 울고 있는 거예요. 크게 우는 겁니다. 자, 4절 말씀에 보니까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다라는 겁니다. 왜 웁니까? 우는 이유가 뭡니까? 두루마리를 펼 자가 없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두루마리가 펼쳐져서 그 안에 기록되어져 있는 일들이 무엇인지를 알고 해석을 해야 되는데 그것을 펼 수 있는 자가 아무도 없기 때문에 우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사도 요한이 정말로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없기 때문에 그 자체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들을 보지 못하고 해석이 되지 않는 것 때문에 울고 있는 이 모습이 사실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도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정말로 우리의 인생 속에서 펼쳐지는 이런 놀라운 일들 가운데 해석이 안 돼서 너무나 힘들어 정말로 답답해 눈물을 흘릴 때가 있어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았는데 암이랍니다. 정말로 회사를 열심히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일궈가고 있는데 갑자기 부도가 나서 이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아이들은 부모와 갈등이 있어서 나도 모르게 정말 아이들은 집을 나가버리는 그런 일들도 일어나기도 하고요. 정말 해석되지 않는 그 일, 이걸 어떻게 내가 해석을 해야 될지 방법을 몰라 정말로 두 발 두 다리 다 뻗고 그냥 모든 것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할 때도 있잖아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 사도 요한의 모습입니다. 그 눈앞에서 일어난 일들이 해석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 해석이 안 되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아십니까? 자, 이렇게 사역하다 보면 이렇게 옆에 뭐 이렇게 잘 지내는 그런 목사님들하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 각자 사역에 힘든 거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때로는 공황장애를 느낄 때가 있다는 거 여러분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이 목회를 하면서 이게 목회가 잘 되지 않는다라고 느껴지고 그 목회가 안 되는 이유가 해석이 되지 않을 때 여러분 굉장히 마음의 공허함을 느끼고 이런 강박증 가운데의 공황장애를 느낄 때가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런 고난과 이런 아픔들이 왜 나에게 이렇게 찾아오는가? 자, 그럼 이렇게 한번 물어보죠. 목사님은 왜 목회를 하면서 왜 이런 고난과 이런 힘든 이것 때문에 왜 내가 이런 공황장애를 느껴야 하는지 그 메시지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한번 제가 되물어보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아, 목사님, 저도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사도 요한의 사도 요한의 마음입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두루마리가 있는데 그게 일곱인으로 봉해져서 그게 펼쳐져야 이제는 죄인의 심판에 따른 결과를 통해 하나님의 고난과 징계를 통과함으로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일들이 펼쳐지게 되는데 그거를 펼칠 수 있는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자식이 왜 부모에게 이렇게 반항하는지, 부모는 자식들에게 해줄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정성스럽게 다 해줬는데 왜 이 자녀들이 갑자기 부모인 나에게 이 가슴에 대못을 박는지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정말 사랑하고 정말로 배우자 하나 믿고 여기까지 왔는데 갑자기 그 배우자의 삶의 패턴이 바뀌면서 정말로 내 배우자는 그러지 않을 것만 같았는데 갑자기 바람을 피기 시작하면서 왜 자꾸 나로부터 멀어져 가는지 이유를 모르겠다라는 겁니다. 내가 정말로 자녀를 키우고 집안 살림을 하고 정말로 내가 최선을 다해서 가정에서 일을 하고 그렇게 가정을 지킨다고 하는데 그 지키는 모든 일들이 정말로 내 마음속에 공허함으로 밀려 들어올 때가 있어요. 왜 그런지, 그런데 이유를 모르겠어요. 그게 우리의 눈물의 정체 아닙니까? 우리가 오늘도 흘리는 눈물의 정체가 아니냐라는 말이죠. 자, 그런데 오늘 본문 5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러한 눈물을 흘리는 이 사도 요한을 향해 24장로 중에 한 사람이 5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마라, 울지 마라. 유대 지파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여러분, 울지 말라는 겁니다. 이유가 뭐냐면 일곱인을 뗄 수 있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해석되지 않는 이 두루마리의 내용들이 해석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크게 인생이 정말로 펼쳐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눈물을 흘려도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해석이 되지 않는 눈물과 해석이 됨으로 인해 흘리는 눈물은 달라요. 그러니까 해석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는 존재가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에 진짜 이런 사람 만나야 돼요. 이런 만남의 축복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고난과 역경 속에서 해석이 되지 않는 인생의 많은 문제들 앞에 있을 때에 해석되지 않아 흘리는 답답함의 눈물을 바라보면서 그 눈물을 닦아주며 이렇게 말해주는 사람 만나야 돼요. 해석해 줄 사람이 있습니다. 당신이 겪고 있는 이 고통과 아픔을 해석해 줄 수 있는 분이 계세요. 그분을 만나면 됩니다. 라고 말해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도 여러분 가정에도 그렇게 해석해 줄 수 있다라고 말해주는 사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제가 개인적으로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로 그 삶이 해석이 되지 않을 때가 있었습니다. 왜 도대체 이런 일들이 벌어져야 되고 왜 내가 이 삶의 한복판에 내가 서 있어야 되는지 해석이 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해석하게 해줄 수 있도록 도와준 게 사실 제 아내거든요. 해석될 수 있고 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앞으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날 수 있고 그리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이끌어가는지 한번 보자. 끊임없이 이 모든 상황을 해석할 수 있도록 저에게 용기와 힘을 불어넣어준 사람이 사실 우리 부모님도 아니에요. 바로 제 아내였습니다.
그래서 해석이 하나씩 하나씩 되기 시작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브릿지 교회를 시작하고, 또 개인적으로 저는 2023년 12월 정말로 하나님께서 귀한 선배 목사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그 목사님을 통해서 던져주셨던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바로 목회자는 말씀 묵상이 생명이야. 목회자는 큐티가 생명이야. 목회자는 그거 무너지면 무너지는 거야. 임 목사 다시 그거 회복해야 돼. 말씀 묵상 회복하고 큐티 회복해야 돼. 그게 임 목사의 정체성을 붙잡아주는 거고 그게 목회자의 생명이야. 그거 잃어버리면 안 돼. 라고 말해주셨던 선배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 목사님의 말씀에 제 마음이 뜨거웠고, 그래서 2023년 12월 1일부터 다시금 여기에 목회의 생명을 걸어야 되겠구나 라고 하면서 제 상황이 해석이 되고 목회가 해석이 되고 제 자신이 해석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 큐티를 하면서 여러분 그런 거 있잖아요. 너무나 설교가 많으니까 때로는 그 설교의 재료를 찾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그랬던 제 자신이 그 목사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제 인생 해석이 되면서 이제는 큐티를 통해 내 죄를 발견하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떤 성도의 죄가 드러나고 어떤 성도의 죄가 기억나서 그 사람에게 이 말씀이 꼭 전해졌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 가지고 말씀을 준비하고 큐티를 했던 때가 있었는데 그게 너무나 부끄러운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내 죄를 발견하고 내 죄를 고백하길 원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을 너무나 너무나 잊어버리고 살아왔던 때가 많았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큐티를 하면서 이제는 내가 보이게 되고 내 죄가 거기서 발견되게 되고 내 죄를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해석의 눈이 열리게 된 것이 제 인생에는 얼마나 감사하고 귀한 것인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걸 제가 경험했기 때문에, 그걸 제가 오늘도 누리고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여러분들과 조금이나마 나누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는 거 아닙니다. 큐티 릴레이를 하고 큐티 했냐고 물어보는 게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율법을 지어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힘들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무기력하고 의기소침하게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제가 큐티를 통해서 이 안에서 내 죄를 발견하는 훈련을 하다 보니까 정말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시간들, 시각들이 열리고, 그리고 이전에는 남들의 죄만 보였던 성경 해석으로 여러분 삶을 해석하고 내 인생을 바라보니 제 인생이 어찌 해석이 되겠습니까? 해석이 안 되죠. 그런데 큐티를 통해서 다시금 내 자신의 죄를 보고 내 자신을 돌이킬 수 있는 그 시간들이 하루하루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는 그 안에서 나를 보는 해석의 눈이 열리게 되더라는 것이에요. 그 은혜를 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하고 조금이나마 한번 나눠봤으면 하는 제 소중한 마음의 소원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조금 힘드시지만 정말로 내 이 QT를 통해 내 죄를 발견하십시오. 다른 거 발견하지 마시고 내 죄만 발견하면 됩니다. 그러면 그 사람 살아요. 그러면 그 사람 살아요. 그러면 그 사람 인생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다른 누군가에게 해석되지 않아 마치 두루마리의 안팎으로 가득 그러한 메시지가 적혀져 있지만 그거를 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울고 있는 그러한 사도 요한과 같은 사람에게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울지 마. 네 인생 해석해 줄 수 있는 분이 있어. 네 삶의 이 상황 해석이 가능해 라고 말해주는 그 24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이런 분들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바로 그런 자가 되기를 원하고, 또 QT를 통해서 여러분의 삶이 해석되어지는 은혜가 오늘도 여러분 삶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말씀을 통해 내 죄를 가장 먼저 보셔야 돼요. 다른 사람의 죄가 아니라 내 죄를 먼저 보셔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눈을 열어주셔서 성령의 감동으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이 요한계시록을 썼던 것처럼 여러분에게 성령께서 여러분의 영적인 눈을 열어주셔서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맞닥뜨린 수많은 사건들을 객관적으로 말씀 중심으로 해석해낼 수 있는 은혜를 주실 겁니다. 그 은혜를 하나씩 하나씩 기록해 놓은 것이 그게 여러분 사실은 요한계시록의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의 요한계시록 아니겠어요? 그런 여러분의 요한계시록이 오늘도 아름답게 써내려져 가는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